한 마리 잡았고. 아, 씨발. 씨발, 두 마리 동시에 날라갔어, 씨. 님들 황금 어작을 발견했습니다. 지금 책상 밑에 모기가 세 마리나 있어요. 세 마리. 보이세요, 여기? 자, 노다지입니다, 노다지. 이 새끼들 한 마리 잡으면, 이 새끼들 도대체 어디서 오는 걸까? 한 마리 어디 갔지? <laughs> 아까 그 문 옆쪽에 있던 놈이랑 책상 밑에 한 놈은 도망간 것 같거든요. 잡았는지 안 잡았는지 모르겠는데, 그 두 놈만 잡으면 이제 좀 편하게 잠을 잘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 알고 보니 저 책상 밑에 한 놈이 <laughs> 저 모기채 이거 끄트머리에 이거 눌려가지고 저렇게 됐나봐요. 저 완전 압사가 됐네. 하, 괜찮습니다. 기분은 좋습니다. 모기 새끼들 좀 더 참교육해야 되는데. 하, 새끼들은 씨발 어디서 계속 오는지. 자, 하루마다 한 진짜 이 방에서만 한 9마리 넘게 잡는 것 같은데, 이 모기 새끼는 갈수록 독해져가지고 불만 끄면 나타나고 불만 끄면 나타나고 불 켜면 다 없어지고. 하, 진짜 교활한 새끼들. 세상에서 이런 모기가 제일 싫습니다, 진짜. 모기가 그럼 이제 한 마리밖에 안 남은 것 같은데 새끼가 어디에 숨었는지 보이지가 않네요. 분명히 숨었을 거면 여기 문 뒤편 이쪽에 숨었을 거란 말이에요.
근데 보시다시피 어두워서 아무것도 보이지가 않습니다. 사실 여기서 마지막 모기를 나오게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불을 끄고 가만히 앉아 있으면 돼요. 그러면 이 새끼가 분명 내 귀 근처에 웽웽 거릴 거란 말이에요. 그때 불을 켜가지고 이 새끼들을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불을 껐습니다. 불을 껐어요. 현재 이제 의자에 앉았습니다. 핸드폰 불빛도 끄도록 할게요. 잠시 꽤 많이 기다렸는데 입질이 오지 않습니다. 아무래도 마지막 남은 놈은 좀 영리한 놈인 것 같군요. 이 새끼들을 어떻게 죽여야 할지 정말 난감합니다. 씨발 모기 새끼들 다 죽었으면 좋겠다. 어쩔 수 없이 불을 켰습니다. 이 새끼들이 나올 생각을 안 하는데. 하, 진짜 씨발 매일 밤마다 내가 이렇게 살아야 하는데. 하, 빨리 겨울이 왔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야 모기 새끼가 다 없어지지. 이 베개에 쓰레기 한 마리가 있네요. 저는 확실하게 조져드렸습니다. 모기는 아니지만 땅거미를 발견했습니다. 초점이 안 맞는데? 예, 땅거미를 발견했어요. 이 새끼 움직입니다. 아까 움직이는 거 보셨죠? 에이, 이 새끼도 예외는 없습니다. 비켜봐. 어, 뭐야? 어? <coughs> 어. 얘 잡았겠지? 영가? 아, 얘 죽었네요, 죽었네요. 얘 죽었어요. 빨리. 이 전기 파리채는 좀 공평합니다, 모든 벌레. 한 방이면 끝나요, 이것도. 마지막 나온 모기 새끼가 진짜 나올 생각이 없나봐요, 얘는. 죽기.
아유, 진짜 죽여버리고 싶다, 씨. 이 새끼 나올 생각이 없나봐요. 네, 이래놓고 내 한 20분 정도 더 하면은 나올 거 뻔히 아는데 답답합니다. 빨리 나오고 끝내고 말지. 없어요. 없어. 찾을 수가 없어요. <laughs> 마지막 남은 모기 한 마리는 제가 자다가 앵앵거리면은 다시 일어나서 잡든지 아니면 내일 아침에 잡든지 둘 중 하나 알아서 제가 선택을 할게요. 이거는. 지금 시간이 지금 거의 1시 다 돼가는데 모기를 지금 1시간 정도 잡았는데 몇 마리 잡았는지 기억도 안 나네요. 이제 피곤하니까 저 이제 잘랍니다. 저도. 예, 주무세요.